친구들 안녕. 한 주일간도 잘 지냈나요? 와우, 여름이 찾아왔어요. 날씨가 더워요. 야외에 나갈 때 선크림을 꼭 바르고 나가세요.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가 찾아옵니다. 7월 24일 토요일부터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토요일은 오전 10시에 교회 나와서 함께 성경학교를 참여해요. 방역을 철저히 해서 진행하고자 해요. 그리고 친구들과 재밌는 시간을 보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매출 감사절이에요. 여기서 매출란 보리를 추수하는 일을 말해요. 우리나라에서 6월 중순이나 말쯤에 보리를 추수해요. 보리를 추수를 끝내고 하나님께 수확의 감사를 드리는 저희가 바로 매출 감사절이에요. 그리고 지난 6개월 동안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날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해요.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태복음 4장 19절. 안녕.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바이블 시간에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바이블 시간여행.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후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셨어요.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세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님은 가장 먼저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예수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기를 바라셨어요.
영차! 영차! 안드레, 이 갈릴리 호수에는 물고기가 많이 있으니 오늘 많이 잡아서 돈 좀 벌어보자고.
정말 그랬으면 좋겠다. 오늘은 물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힐까? 형이 말한 것처럼 물고기가 많이, 엄청 많이 잡혔으면 좋겠네.
그럴 거야. 오늘 이 배에 한가득 물고기를 싣고 돌아가자고.
베드로와 안드레는 물고기를 잡기 위해 자리를 옮겨가며 그물을 던지고 또 던졌어요. 그때 갈릴리 호수를 지나가시던 예수님이 물고기를 잡고 있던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는 저분이 누구인지 모르지만 왠지 그분을 따라가야 할 것 같아.
좋아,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함께 그분을 따라갈까?
베드로와 안드레는 곧바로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조금도 머뭇거리거나 망설이지 않았어요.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와 안드레와 함께 걸어가시다가 아버지와 함께 그물을 고치는 야고보와 요한을 보셨어요. 그리고 그들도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무슨 뜻인지 다들 알고 있나요? 오늘도 척척 박사님께 한번 물어볼까요? 척척 박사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척척 박사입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란 그물로 물고기를 잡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을 말하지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이랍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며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이끄는 일을 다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이 일을 함께할 제자들을 부르셨답니다. 어때요? 이제 그 의미를 알겠지요?
사람을 낚는 어부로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 척척 박사님이 말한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또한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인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오늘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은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이처럼 복음을 널리 널리 전했어요. 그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어요. 아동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고 계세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다 함께 선서해 보도록 할까요? 지금 있는 자리에서 오른손을 이렇게 들고 다 함께 선서해 보아요.
선서! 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어요. 선서! 예수님의 제자인 나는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선서! 예수님의 제자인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서! 한 학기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겠습니다.
우리가 선서한 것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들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자랑스러워하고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